자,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글로벌 디펜스 뉴스 팬 여러분. 생명을 살리는 방송, 나라를 살리는 방송, 세상을 살리는 방송, 영혼을 깨우는 방송, 글로벌 디펜스 뉴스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내각제 개헌하면 우리나라가 중국의 식민지로 전락한다, 뭐 그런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론조작 실태를 저 오늘 폭로하고요. 대통령 탄핵도 가능하죠. 여론조작으로. 우리 한번 해봤잖아요, 박근혜 대통령 때. 자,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을 무능한 대통령을 만들라. 그리고 김구 선생이 소련식 내각제 개헌을 하다 이승만 대통령을 탄핵시켰죠. 오늘 이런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목소리가 좀 잘 안 나옵니다. 양해를 해주시고요. 이 방송은 글로벌 디펜스 뉴스와 성상훈의 국내외 정세 분석 양쪽에 올립니다. 양쪽 다 가셔가지고 좋아요, 구독 신청, 알람 등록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목을 클릭하세요. 제목. 아, 그리고 저희 방송은요, 여러분들의 후원으로 이루어집니다. 운영이 됩니다. 저희가 이 친중 세력들 이게 추적하고 하다 보니까 구글에서 광고비를 다 빼버렸어요. 특정 세력을 공격하는 그런 사이트로 등록을 해가지고 탄압을 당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십시일반 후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ARS 1877-0248이고요. 제목 클릭하시면은 그 해피나눔 후원 등록하실 수 있습니다. 자, 한겨레 좌파매체죠. 좌파매체에서 아직 4년 9개월 남았다. 윤 대통령이 살아남는 법, 임기 단축 개헌이다. 뭐 이런 이야기, 좌파매체가 내각제 개헌 군부를 지핍니다. 자, 내각제 개헌하면요, 주인 없는 나라가 되고요. 외세의 개입에 의해서 국가의 국부가 해외로 다 새어나갑니다. 유럽 같은 경우 주인 없는 나라죠. 지금 왕이 있고 총리가 있던지 대통령이 있고 총리가 있던지 거의 대부분이 내각제다. 엉망진창 나라가 지금 망해가고 있습니다. 영국이 내각제를 했는데 해가 지지 않는 나라에서 지금 몰락하고 있다. 한국에 골뱅이 팔아가지고 전전긍긍 연명하고 있는 그런 수준까지 떨어졌습니다. 미국은 대통령제를 하니까 세계 최강대국이 됐죠. 한국도 대통령제를 하니까 최빈국가에서 세계 6위의 군사강국이 됐고 세계 10위의 경제대국이 됐습니다. 그리고 중국도 지금 벌벌벌 떨고 있다. 한국의 군사력에. 이 제도가 문제가 아니라 정치인의 자질이 문제입니다. 대통령 제도가 문제가 아니라 정치인들의 자질이 문제라고. 그러면 내각 책임제를 하면은 정치인들의 자질이 엉망진창, 개똥인데 내각 책임제 하면은 더 엉망되겠죠. 자, 볼까요? 이승만 대통령은 12살에 사서삼경을 다 뗐습니다. 조지 워싱턴대 2년, 하버드 석사, 프린스턴대 국제정치학 박사, 프린스턴대 신학 학사까지 또 청강으로 수업을 들어가지고 이것도 땄다고 합니다. 이거를 5년 반에 다 했대요. 그 조지 워싱턴대 2년 다닌 거는 배재학당 2년 다닌 거를 학점을 인정받았다 하더라고. 그리고 박정희 대통령 만주군관학교 일본 육사 6.25 참전, 미국 유학. 전두환 대통령 육사 졸업, 월남전 참전, 미국 특수전 학교 유학. 김영삼, 김대중, 노무현, 이명박, 박근혜, 문재인, 윤석열. 이 뒤로 가면 갈수록 이승만, 박정희 대통령 때만 하더라도 사실 미국을 손바닥 위에 올려놓고 가지고 놀 정도로, 그 정도로 이 대통령들의 그 개인의 역량이 어마어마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원맨쇼로 이승만, 박정희 30년 하면서 나라를 시스템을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고, 뒤에 김영삼, 김대중, 노무현, 이명박, 박근혜, 문재인, 윤석열 오면서 점점점 대통령의 이 지적 수준, 정치적 역량 이런 것들이 바닥으로 떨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세월이 갈수록 정치인들의 수준이 떨어지니까 이거를 어떻게 커버했냐면 시스템의 한국으로 변신한 거죠. 지금은 누가 와가지고 시스템을 허물라고 해도 쉽게 허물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 됐다. 자, 국민통합형 개헌, 좌우합작이죠, 이게. 그 김진표 이 의원이 지금 국회의장인데 어디 출신입니까? 더불어민주당. 이 중도 실용주의 해가지고 이명박 때 국민대통합 해가지고 박근혜 때 그 뭡니까, 주사파 운동했던 사람들 다 내각에 끌어들이고 한 거 아닙니까? 그래가지고 정권 전복된 거지. 이거 좌우합작 하잖아요. 좌우합작. 자, <clears throat> 김진표 의장이 빌 게이츠 만나서 국제보건의료를 논의한대. 아니, 컴퓨터 프로그램 개발을 하고 하던 사람을 만나가지고 국제보건의료를 논의한다? 이게 앞뒤 말이 안 맞잖아요. 빌 게이츠인지 킬 게이츠인지 16일날 국회 방문한대. 코로나 국제공조연설을 한대요. 이게 뭐가 앞뒤가 안 맞다. 자, 윤석열 대통령 국정 운영을 잘하고 있는가? 길거리에서 붙여보라고 하니까 잘하고 있다고 사람들이 붙이는 거예요. 압도적이죠. 잘하고 있다가. 문재인 정부의 탈북자 북송 국제법 위반인가? 국제법 위반이다. 압도적이죠. 그러면 빨리빨리 구속을 시켜야 되는데 구속 안 시키고 질질 끌고 있으니까는, 그러니까는 저기 지지율이 빠진다고 여론 선동, 예, 미끼가 되는 거죠. 그 소스를 주는 거지. 자, 6.15 지방선거 경선 여론조사 대포폰 동원 조작이 있었다. 투넘버 대포폰 여론조사 조직적. 이 얼마든지 여론조사는 조작이 가능하다는 거죠. 응답률 50%를 넘겼다고. 장수군수 후보 여론조사 지금 28명 무더기 입건. 전현직 장수군수 측 관계자 포함 여론조사 왜곡 의혹. 그러니까 여론조사 얼마든지 가능하다는 겁니다. 반정거판 드루킹 네이버 여론조작, 댓글 여론조작.
이 여론조작 해가지고 대통령 지지율 뭐 20%로 끌어내리고 하는 거는 얼마든지 가능하다는 겁니다. 대포폰 중국인들 100만 명 들어와 있죠. 그러면 걔들 폰 한 10,000명, 2만 명 해가지고 쫙 뿌려가지고 그 번호 가지고 전화 돌리면 어찌 됩니까? 지금 친미 반중하는 윤석열 대통령, 아 싫어요 누르겠지. 그리고 지금 계속 지금 이야기 나오는 게 그 뭐 나이가 몇 살이냐, 지역이 어디냐, 어느 당 지지하냐 물어봐가지고 국민의힘 지지한다 하면 전화 끊어버린대. 그런 이야기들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 샘플이 왜곡된 거죠. 샘플이 오염된 거죠. 더불어민주당 출신 성향의 사람들한테 전화 돌리면은 다 못한다 하지. 아니 막말로 저기 글로벌 디펜스 뉴스 요 팬들 여기다가 대통령 후보 여론조사해 보세요. 대통령 차기 대통령 후보 누구 할래 하면 야 제 이름 집어넣으면 아 제가 1등 할걸요. 그러니까 팬클럽을 그런 식으로 이 조작을 해가지고 팬클럽 만들어 놓고 그 전화번호 갖다 놓고 그거 가지고 더불어민주당 성향의 그런 그 유권자들한테 지지율 투표하면은 당연히 20% 나오지. 얼마든지 조작할 수가 있다. 그런데 우리 그런 걸 빨리빨리 잡아들이고 해야 되는데 전혀 지금 윤석열 정권은 조금 좀 멍하다. 참모들이 멍하다. 자, 모집 국적 인원 중국, 이 네이버입니다. 네이버. 중국에서 이 근무라고요. 근무 지역이 산동성 청도시. 담당 업무가 네이버 페이지 모니터링, 자격 조건 조선족, 한국어 능숙, 네이버 실시간 인기 키워드 모니터링, 조선족 30세 미만, 그 성별 무관, 경력 무관, 한국어 능숙하며 컴퓨터 기본 조작이 가능, 한국 문화와 인터넷에 대한 이해가 높은 자. 자, 구글에서 네이버 다음 조선족 채용으로 검색하면 나옵니다. 한국인들 신상정보가 중국으로 모두 중국 공산당한테 모두 넘어간 건 아닌지 의심이 되고요. 한국인들 네이버 이메일을 중국이 감시하는 건 아닌지 의심이 됩니다. 자, 볼까요? 그 인기 급상승 검색어 2020년 3월 1일 날 차이나 게이트가 1등이었어요. 02시 29분인데 1분 만에 차이나 게이트가 사라집니다. 그리고 1분 있다가 차이나 게이트가 15등으로 올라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차이나 게이트 검색이 압도적으로 많아서 삭제했음에도 불구하고 15위로 올라왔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지금 중국 이 네이버에서 과거에 중국에다가 중국인들 조선족들을 산동성 이런 데다가 모아놓고 이런 식으로 여론조작을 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지금 우리나라에서 중국에서 들어오는 IP 차단하고 인터넷망 차단해버리면은 금융범죄들 그런 거 차단할 수 있겠죠. 그리고 여론조작 차단할 수 있겠죠. 그것만 해도 여론이 상당히 깨끗해진다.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근데 그 대통령 참모들 보면은 전부 다 서울대 나오고 저기 그 검사 출신들 그러다 보니까 책밖에 몰라. 책.
이 책으로 됩니까? 정치가 다 이런 꼼수 여론 조작이 하는데. 예. 자, DK 차이나는 카카오의 패밀리 컴퍼니다. 컨텐츠 모니터링 분야 사람을 뽑는데 다음 카페 블로그 모니터링, 자, 카카오톡, 카톡 오픈 채팅 모니터링, 조선족들이 지금 모니터링 한다는 이야기예요. 예. 자, 근무지 연길 지식산업원, 오후 5시 퇴근, 주 5일 근무. 그러니까 여러분이 지금 보시고 있는 그 카톡이라든지 뭐 다음 뭐 블로그, 뭐 카페, 뭐 네이버도 마찬가지고 다 조선족들이 다 모니터링하고 거기서 작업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다음에 이 다음 이메일은 저기 중국 공산당한테 다 넘어간 거 아닌지, 우리 국민들 신상정보 다 털린 건 아닌지 의심스럽다는 거죠. 그런 거 가지고 대포폰 만들어 가지고 속된 말로 여론 조작하면은 이거 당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중국에서 들어오는 인터넷 IP를 차단하면은 그것만 해도 여론 조작이 상당히 없어진다는 거죠. 자, 드루킹 더 큰 문제는 여론 조작 가능한 네이버 댓글 시스템 이대로 안 된다. 벌써 이 과거에도 이런 기사가 많이 났습니다. 여론 조작 얼마든지 가능하다고. 윤석열 지지율 20%대. 이 지지율 여론조사 제대로 한 거 맞습니까? 조선족들 핸드폰 갖고 와가지고 한 10,000개, 2만 개 대포폰 만들어 놓고 그거 가지고 돌린 건 아닙니까? 한번 우리가 조사를 해봐야 된다. 의심해봐야 된다. 국민 여러분, 이 여론조사 믿지 마세요. 아까 길거리 여론조사 보셨잖아요. 예. 자, 한나라당이 2009년 10월 30일 날 중국 공산당하고 MOU를 맺었네요. 업무교류협약 MOU. 2015년 한나라당 산하 여의도 연구원은 중국 공산당 산하 차얼학회와 업무교류협약을 맺었습니다. 박근혜 정권의 유라시아 이니셔티브 논의했는데 1대1로에 참여하는 걸 논의했다. 1대1로에 들어갔으면 우리나라가 스리랑카처럼 국가가 부도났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 국민의힘의 정치인들이 다 친중이다. 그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돈 몇 푼 던져주면은 그 나라 팔아먹는 놈들이 국민의힘의 정치인들이다. 저희가 이런 이야기를 하니까 여당 야당에서 저희 광고비를 다 끊어버린 것 같아요. 구글에 이야기해가지고 광고비가 다 끊어졌습니다. 민주연구원이 베이징에서 중국 공산당 당교와 업무교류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2019년 7월 10일 날 국민의힘과 더불어민주당은 중국 공산당 1중대 2중대가 되었습니다. 이준석 국민의힘의 전직 대표죠. 우리 중국 대사 만난 자리에서 우린 중국 공산당과 오랜 기간 교류했다. 경제 대북 현안 협력 기대한다. 6.25 당시에 중공군이 298만 명이 침략했는데 어떻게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까?
자, 6.25는요, 초반 3개월은 북한군하고 싸웠고 나머지 34개월은 중국 공산당하고 싸운 겁니다. 중공군 298만 명이 5차례에 걸쳐가지고 대공세를 했고 남하했고 우리가 서울까지 뺏겼습니다. 국민의힘 김재원 최고위원, 국민의힘과 중국 공산당은 자매결연 맺어서 20년째 활동하고 있다. 중국 공산당은 우방국이다. 국민의힘은 친중이다. 뭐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자, 제 목소리가 잘 안 나오는데요. 천기누설을 많이 해서 그런지 목소리가 맛이 갔습니다. 방송하고 나면은 기가 쭉쭉 빠집니다, 여러분. 많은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추미애 중국 공산당, 추미애 더불어민주당 당대표 할 때입니다. 2017년 중국 공산당 세계 정당 고위급 회의에 초청받아가서 기조연설을 했습니다. 한반도 평화 노력에 감사한다. 추미애 기조연설. 아니, 중국 공산당이 대한민국 통일방해하고 대한민국을 집어삼키려고 쳐내려왔는데 어떻게 한반도 평화 노력에 감사를 합니까? 정신 나간 거죠. 자, 신동욱 공화당 대표, 더불어민주당 당명 세계와 더불어 김일성 회고록 표절 의혹 6자 중에 3글자가 똑같다. 더불어민주당 세계와 더불어. 찝찝하죠. 이준석이가 친중정당 정치후배 이준석이가 친중정당 정치선배 문재인한테는 90도 인사하는데 친중정당의 대표가 되더만은 친미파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이 되면 지구 떠나야지 뭐 이런 이야기를 했네요. 자, 이준석이가 재미로 해봤는데 가상화폐 수익 배경 공개, 선거 서너 번 치를 정도의 돈을 벌었다. 이 암호화폐는 어디서 났습니까? 돈 주고 샀습니까? 선거 서너 번이면 뭐 한 번에 10억씩이면 한 3, 40억 벌었습니까? 이거 얼마 벌었는지, 누가 사줬는지, 누가 누구한테 얻었는지, 자기가 샀는지 이런 거를 정확하게 공개할 필요가 있다. 국민의힘 영문 명칭이 People Power Party입니다. People Power Party를 치면은 중국 공산당, 뭐 저기 소련 공산당, 뭐 인민의 힘, 사회주의 혁명 뭐 이런 거 나옵니다. 자, 박근혜 대통령이 전승절날 올라가서 박수치고 했는데 이거는 뭐냐면 그 박근혜 대통령의 측근들 이미 친중으로 넘어갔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백제 예식진 장군이 의자왕을 붙잡아서 당나라의 포로로 넘긴 거하고 똑같은 상황이 1300년 만에 벌어진 겁니다. 중국 공산당이 298만 명이 6.25 때 침략했는데 서울까지 뺏겼는데 옆에 있는 참모들이 아유 거기 가시면 안 됩니다. 그런 이야기를 한 사람이 없었습니까? 이미 박근혜 대통령도 그 친중파 그 참모들한테 세뇌가 당했다는 거죠. 그래 보시는 게 정확할 겁니다. 자, 박사모, 우리가 알고 있는 박사모가 애국 세력인 줄 알았는데 국민의 생명을 위협하는 쇠고기 수입 중단하라. 박사모가 친중파네. 박사모 강기갑 돼도 나라 안 망하나, 이방호 대업 나라 결단. 통진당 이석기 통진당의 강기갑 의원을 그 박사모에서 그거를 했습니다. 선거운동을 하고 같은 당 한나라당 이방호 의원 전여옥 의원의 그 낙선 운동을 하고 돌아다닌 게 박사모였습니다. 근데 또 애국 세력으로 태극기 뭐 집회도 하고 뭐 그랬죠.
그러니까 태극기 들고 다닌다고 해가지고 다 애국 세력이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그 안에 친중, 친북, 자기들 이권에 따라서 일로 갔다가 절로 갔다가 나라 팔아 넘기는 세력들 많이 들어있습니다. 대한민국의 보수 세력들, 보수단체 대표들 보면 친인척들이 다 중국하고 뭔가를 사업을 해. 그래서 중국 앞에 서면은 다 물타기를 하든지 약해집니다. 그거 여러분 조심하셔야 됩니다. 2016년 7월 14일 박근혜 대통령이 사드 배치 관련 불필요한 논쟁 멈춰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한 달 있다가 중국 인민일보에서 박근혜 대통령 탄핵될 수도 있다, 이런 이야기 했고요. 3개월 있다가 새누리당의 친박 수뇌부가 박근혜 대통령 하야 요구했습니다. 새누리당의 친박 수뇌부가 뭡니까? 전부 친중, 중국한테 다 넘어갔다는 이야기예요. 중국 정보기관이 촛불 집회에 유학생 몰래 참여시켜 공작을 벌였고요. 국내 거주 중국인이 100만 명입니다. 한국은 여차하면은 내각 책임제로 개헌하면요, 한국은 중국 식민지로 전락하게 되고 한국 여성들은요, 중국인들 발마사지 하게 될 겁니다. 제 말이 맞는지 안 맞는지 두고 보십시오. 나중에 그럴 줄 몰랐다, 그러지 마세요. 그렇게 전염병 주사 맞으면 큰일 난다고 난리치고 해도 다 가서 줄 서가 맞더만, 아이고 뭐 누가 죽었니 누가 죽었니 그럴 줄 몰랐다, 그러지 마세요. 한 번 당했으면 됐지 두 번 또 당하면 그 짐승입니다. 우리 집 고양이도 두 번은 안 당해. 우리나라 사람들 좀 반성할 필요가 있다. 자, 애들까지 동원해가지고 사드 가고 평화오라, 이런 짓거리 했고요. 안철수가 지금 윤석열 측근이죠. 안철수, 심상정, 문재인, 박근혜 적폐, 사드 즉각 철폐. 그러니까 돈 몇 푼 던져주고 하면은 중국에다 나라 팔아먹고 하는 놈들이 대한민국의 정치인들입니다. 대통령제 제도가 문제가 아니고 정치인들의 수준이 썩어 빠지고 문드러진 겁니다. 예전에 저희 할머니가 살아계실 때 저보고 그러더라고요. 야, 그 문재인이보다 네가 대통령 하는 게 훨씬 더 잘하겠다. 저보고 대통령 나가라 하더라고. 문재인이보다. 국민들이, 동네 할머니들이 그런 소리를 할 정도로 대통령의 수준이 천박하게 바닥으로 떨어졌습니다. 요즘 세상에 간첩이 어디 있습니까? 이 정도의 지적 수준을 가진 게 안철수인데 지금 윤석열 옆에 있잖아요. 대통령 제도가 문제가 아니고 그 정치인들의 수준이 천박하고 정치인들의 수준이 지금 떨어지니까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정치인들의 수준을 높이면요, 대통령제 가지고 세계 넘버원 되지. 미국이 세계 넘버원 됐잖아요. 대통령제 가지고. 자, 정의구현 사제단, 사드 반대 평화, 깨뜨리는 군사동맹 9월 그만둬라. 초등학생 동원했죠. 자, 국정원 해체, 민주주의 회복, 정의구현 사제단, 문재인이, 뭐 신부 수녀들, 대한민국의 이 친중파들, 이게 천주교가 친중파입니다. 자, 해군기지 결사반대, 해군기지가 누구 겨냥하는 겁니까? 중국 신부들하고 무슨 상관인데. 예. 그러니까 지금 대한민국의 천주교 신자가 한 800에서 1000만 됩니다. 중국인들 100만, 여야 정치인들 전부 중국 공산당 앞잡이 됐고, 그러면 대한민국 넘어가는 겁니다. 자, 한미 FTA 경제재앙. 이 신부들이 문제죠. 사람이 문제예요. 신부들하고 한미 FTA하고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예. 해군기지하고 신부들하고 무슨 상관이 있어요? 사람이 문제인 거지 제도가 문제가 있는 건 아니다. 자, 천주교 마산교구 천주교 정의구현 사제단 평택 미군기지 확장 제재를 위한 경남 대책위. 평택 미군기지하고 경남하고 무슨 상관인데, 이게 뭡니까? 대한민국의 친중 세력 중에 핵심이 뭐다? 천주교 신부 수녀들 한 1000만 명 동원하죠. 천주교 가톨릭 신자들. 사드 배치 논란 속 중국 내 박근혜 이미지 1년 새 급전직하. 박근혜 대통령 이미지를 1년 동안 이렇게 흔들어 제낀 겁니다. 국내외 친중 세력들 여론 조작하고 네이버 여론 조작하고 네이버 카카오 중국에서 애들 동원해가지고 여론 조작하고 그 짓거리 한 겁니다. 국내에서 천주교 신부들 들고 일라고 그의 멋모르는 저 천주교 신자들 따라다니고, 그 뭐 기독교는 멀쩡합니까? 기독교 목사들도 지금 1974년에 김일성이 그 대남 공작 요원들한테 비밀교시를 내리는데 교회를 그 접수하라 했다고. 그래가지고 대한민국의 교회들이 전부 지금 다 빨갛게 물들었어요. 교회도 마찬가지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심판 권성동 소추위원, 새누리당이 121석이었고 권성동 법제사법위원장이 막으려 해서 막을 수 있었다. 그러면서 울면서 박근혜 대통령을 파면을 해달라고 했습니다. 탄핵 한 번이 어렵지 두 번은 쉽습니다. 그리고 장제원, 지금 장제원이가 윤핵관 중에 한 명이죠. 김어준 파파이스에 출연해가지고 아이 저희들이 반성해서 탄핵 주도했잖아요. 문재인 후보가 당선될 겁니다. 그러니까 남는 표 좀 저희 주세요. 이런 짓거리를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현재 피청구인 박근혜 대통령 파면한다. 대한민국의 검사, 판사, 정치인들 다 친중 한통속입니다. 자, <clears throat> 대통령 권한대행 국무총리 황교안. 야, 대통령이 탄핵되고 나라가 지금 절단나게 생겼는데 시계 맞추고 이런 사람들입니다. 예. 제가 내일 지금 중국인 사자 명예훼손으로 검찰이 저를 기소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 2심 가는데 1심에서 검사가 징역 8개월 때리더라고. 평택에서 코땡땡 전염병 검사 받으러 갔다가 쓰러져 죽은 사람이 있길래 내가 이게 어떻게 음성이야. 코땡땡 전염병으로 죽었다고 봐야 되는 건 아니냐. 한국 사람들은 기침하고 콧물을 흘리고 하면 전부 다 저기 전염병으로 취급하는데 왜 중국인만 이렇게 특별 대우해. 한마디 했다고 정장선 그 민주당 평택시장이 있는 평택시가 저를 고발하고 죽은 중국인의 딸이 저를 중국인 사자명예훼손으로 고소를 했습니다. 그리고 경찰이 저를 구속영장 청구하고 30시간 넘게 저를 처박아 넣었습니다. 저기 유치장에. 이게 검사가 징역 8개월 때리더라고. 판사가 징역 벌금 300만 원 때리고 내일 2심 또 재판합니다. 제가 여당 야당을 다 이렇게 비판하니까 이렇게 고통을 당하고 수모를 당합니다. 대한민국에 언론의 자유가 있습니까? 대한민국의 헌법 질서를 무너뜨리는 것은 판사, 검사들입니다. 대한민국의 정치 제도를 무너뜨리는 것은 정치인들입니다. 다른 사람이 아니고요. 정치 제도가 문제가 아니고 거기에 속해 있는 사람이 문제인 겁니다. 사람이. 돈 몇 푼 던져주면은 중국의 나라 팔아먹는 놈들, 그런 놈들이 서울대 출신들이고 서울대 법대, 뭐 검사들 그렇습니다. 근데 그런 사람들이 윤석열 대통령 옆에 진을 치고 있으니 어떻게 정치가 되겠습니까? 참모들 바꾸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 국민의회 이게 이승만 대통령이 어떻게 탄핵됐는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3.1 운동 이후에 7개의 국내외에서 7개의 그 임시정부가 생기는데 이게 한성정부로 통합이 돼가지고 이게 다시 이제 상해로 갑니다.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대통령 이승만이고 이동휘가 국무총리였는데 이동휘는 벌써 1918년에 볼셰비키 정부와 손을 잡겠다. 공산주의 한인사회당은 공산주의 운동을 하겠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선언을 하죠. 그리고 이승만 대통령이 하와이에서 독립운동할 때 1920년 1월 22일 날 국무회의를 열고 야, 레닌한테 가 돈 받아오라고 사람을 보냅니다. 그리고 레닌한테 1차 40만 루블, 2차 200만 루블을 받아오는데 받아오다가 이제 배달 사고가 나요. 그래가 김구 선생이 그 배달 사고 낸 그 김립이 죽이고 뭐 자기들끼리 치고받고 싸우고 하는데 한 3천억 가까이를 받아온다. 자, 이래가지고 이동휘 중심의 상해파 고려공산당과 여운형 중심의 이르쿠츠크파 고려공산당이 또 이렇게 갈라집니다. 돈 가지고 갈라진 거예요. 대한민국 상해 임정이 돈 가지고 이렇게 갈라지고 서로 죽고 죽이고 한 겁니다. 자, 그래가지고 이 사람들이 어디로 가요? 여운형, 김규식, 현순 52명이 모스크바로 가가지고 거기서 소비에트 만세, 볼셰비키 만세 그런 연설하고 뭐 만세 부르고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레닌이 여운형한테 지시를 하죠. 임시정부를 해체하라. 그래가지고 1922년 이승만 대통령에 대한 불신 임안을 통과시키고 1925년에 이승만 대통령 탄핵안을 통과시킵니다. 대통령 중심제에서 내각 책임제로 바꾸는 헌법 개정안을 가결합니다. 1927년 1월 19일 날 소비에트식 공산주의 체제 개헌이 되고 1927년 3월 5일 날 김구 내각에서 개헌안 공포가 됩니다. 김구가 소비에트 체제의 주석이 됩니다. 그리고 1930년 김좌진 장군을 암살합니다. 공산주의 박상실. 그러니까 김구 주석, 모택동 주석, 시진핑 주석, 김일성 주석, 이 주석이라는 이야기는 이 공산주의 체제에서 이 지도자를 말할 때 주석이라 씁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소련 100년 전에는 소련 지원받아가 한번 대한민국 대통령을 탄핵시키고 그렇게 내각 책임제로 개헌을 했고, 지금은 어떻게 합니까? 중국 공산당 지원받아가지고 탄핵시키고 뭐 내각 책임제 개헌하려고 하는 겁니다. 자, 이 북한 우표인데 4.19를 기념한대요. 그 4.19를 누가 일으켰어요? 북한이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승만 대통령 하야하고 저기 자기들이 물 위로 올라오려고 했는데 박정희 대통령이 쿠데타 이렇게 해가지고 다 잡아들였죠. 그리고 지하당, 인혁당, 뭐 민혁당 들어갔다가 박정희 대통령 돌아가시고 나니까 물 위로 올라오려고 했는데 전두환 대통령 나와가지고 또 쿠데타 이렇게 해가지고 정권 잡아버리고, 그러니까 학생운동 대학가로 퍼지는 거죠. 그 다음에 뭐 일어납니까? 5.18 쫙 이게 오더만 나중에 이제 얘들이 민주화 투사가 되고, 그 김영삼 민주화 보상법 그걸로 해가지고 지방자치 뭐 제 이런 거 하면서 전부 다 정치인으로 탈바꿈하죠. 탈바꿈하고 그게 지금 어떻게 돼요? 나중에 여당, 야당, 국민의힘, 더불어민주당 그래 흘러오는 겁니다. 그리고 저기 밖에서 시민단체들, 종교단체들 들고 오려고. 100년 전에는 소련이었다면 지금은 그 뒤에 배후 지원 세력이 누구다? 중국이다. 뭐 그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중국 공산당, 중국에서 들어오는 IP 인터넷을 차단하면요, 여론이 확실히 좋아질 겁니다. 그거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이런 이야기를 하니까 광고 수익, 멤버십 수익이 모두 차단되었습니다. 여러분의 십시일반 후원으로 저희가 방송을 이어나갈 수 있습니다. 1877-0248 전화하시든지 제목을 클릭하시면 거기에 기입하실 수 있는 해피나눔 정기 후원 코너가 있습니다. 그쪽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생하십니다.